은혜 받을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 10장 1절에서부터 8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10장 1절에서부터 8절까지 말씀, 우리 한 절씩 우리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1절 읽습니다. 그때에 여호수아가 아이를 빼앗아 진멸하되 여리고와 그 왕에게 행한 것 같이 아이와 그 왕에게 행한 것과 또 기브온 주민이 이스라엘과 화친하여 그 중에 있다함을 예루살렘 왕 아도니 세덱이 듣고,
크게 두려워하였으니 이는 기브온의 왕과 같은 큰 성이요 아이보다 크고 그 사람들은 다 강하니라.
예루살렘 왕 아도니 세덱이 헤브론 왕 호함과 야르뭇 왕 비람과 라기스 왕 아비야와 에글론 왕 드빌에게 보내어 이르되,
내게 올라와 나를 도우라. 우리가 기브온을 치자. 이는 기브온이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과 더불어 화친하였음이라 하매.
아모리 족속의 다섯 왕들 곧 예루살렘 왕과 헤브론 왕과 야르뭇 왕과 라기스 왕과 에글론 왕이 함께 모여 자기들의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올라와 기브온에 대진하고 싸우니라.
기브온 사람들이 길갈 진영에 사람을 보내어 여호수아에게 전하되 당신의 종들의 도끼를 더디게 하지 마시고 속히 우리에게 올라와 우리를 구하소서. 산지에 거주하는 아모리 사람의 왕들이 다 모여 우리를 치하니라 하매.
여호수아가 모든 군사와 용사와 더불어 길갈에서 올라가니라.
그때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그들 중에서
한 사람도 너를 당할 자가 없으리라 하신. 아멘. 9장까지의 내용은 우리가 정리를 해보면, 우리 PPT 보여줘 보세요. 네. 우리 여호수아서를 보면 요단강을 건너는 장면이 1장 1절에서 5장 12절까지 나와요. 그리고 이 건너가서 5장 13절에서부터 그 12장까지가 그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그 과정이에요. 그런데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과정인데 요단강을 건너서 여리고를 정복하고 아이성을 정복하는 것이 중부 지역을 정복하는 그 전투였어요.
그런데 이제 남부 지역을 전쟁하는 이 전투가 어디서 시작되냐면 오늘 본문에 읽었던 그 10장 1절에서부터 8절까지가 남부 지역을 점령하는 그 기록이 오늘 본문의 말씀의 시작이에요. 어떻게 전쟁이 시작됐는가? 그 다음에 이제 북부 지역을 점령하는 게 이제 11장과 12장 이렇게 있어서 12장 24절까지가 이제 이 큰 전투가 한 번, 두 번, 세 번에 걸쳐서 전쟁이 일어나는 걸 통해서 이 모든 것이 정리가 되는 과정이에요. 다음 장 보여줘 보세요. 네. 그래서 남부 지역의 전투가 어디서 시작을 하냐면 오늘 본문에 우리가 읽었던 것처럼 기브온에서 기브온 전쟁이 시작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네. 그래서 이제 오늘 보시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번 더 눌러보세요. 예. 그래서 이제 오늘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수아가 아이성을 빼앗았을 때에 그 아이성을 빼앗고 여리고를 빼앗은 이야기를 누가 들냐면 예루살렘 왕 아도니 세덱이 들어요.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시는 것처럼 헤브론, 그 다음에 여기 기브온이 있어요. 기브온이 있고, 그래서 이제 요 에글론, 그래서 요 지역에 있는 에글론 지역에 있고, 한 번 더 눌러보세요. 예. 그래서 이제 보시면 여기가 기브온이 있고, 여기가 이제 기럇 여아림, 그비라, 브엘롯, 이런 지역들이 있어요. 이 지역에 있는 사람들이 중심으로 모이기 시작한 거예요. 한 번 더 눌러주세요. 예. 자, 그래서 여기 이제 라기스, 이제 에글론. 자, 한 번 더. 예. 다음 장 넘겨보세요. 예. 그래서 이 사람들이 그 전쟁을 하기 위해서 이 그 예루살렘 왕이 이제 이쪽에 있는데 여기서 이제 모이라 그래서 다 이제 다섯 사람들이 모여서 기브온을 치자 그래서 기브온을 이제 공격하게 된 거예요. 근데 기브온을 공격한 이유가 뭐냐면 기브온 사람들이 여리고와 그 다음에 우리가 본문에 읽었던 것처럼 여리고와 그 다음에 아이를 공격한 것을 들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가나안에 있는 사람들을 다 진멸한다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그래서 여리고와 아이의 전투를 다 보고 있었던 기브온 사람들이 여호수아에게 찾아와서 길갈에 있는, 여기 길갈이죠. 밑에 있는 길갈에 있는 여호수아에게 찾아와서 이들이 항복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화친을 맺자 그런 거예요. 거짓으로. 멀리서 왔다고 그래서 준비를 할 때 옷이랑 뭐 포도주랑 낡은 걸 준비해서 우리는 멀리서 왔다. 그래서 이제 화친을 맺게 됐어요. 그리고 화친을 맺게 된 내용이 이제 오늘 우리가 새벽에 말씀을 본 것까지 내용이에요. 그 다음 장 보여주세요. 예, 쭉 다음 장 넘겨주세요. 이게 예루살렘이고요. 자, 그래서 이제 예루살렘에 있는 왕이 이제 그 헤브론과 이 그 라기스와 에글론 요 지역에 있는 네 왕을 합쳐서 같이 연합해서 이 기브온을 치자고 한 거예요. 그런데 기브온을 치자고 한 이유가 뭐냐면 2절의 말씀을 우리가 읽어보면 나왔어요. 읽어보면 읽어볼까요? 2절 말씀 시작. 크게 두려워하였으니 이는 기브온은 왕도와 같은 큰 성읍이요 아이보다 크고 그 사람들은 다 강함이라. 그러니까 이제 무슨 얘기냐면 이들이 기브온 왕이 이제 그 기브온 왕이 항복을 해서 이제 화친을 맺었는데 이 기브온 성이 어떤 성이냐면 이 성들만큼 큰 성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기브온과 이 여호수아 군대가 합치면 자기네가 위험에 빠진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선제적으로 이 기브온을 먼저 쳐서 이제 공격을 한 거라는 거예요. 그런 이제 위험이 처한 거죠. 그래서 이 전쟁이 이 사람들이 그 여호수아를 공격한 게 아니라 기브온이 배신했다 그래서 기브온을 공격을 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전투가 기브온 전투예요. 오늘 말씀이 그거예요. 그래서 이 예루살렘에 있는 이 그 왕이 그 아도니 그 세덱이 그 왕들을 헤브론과 그 다음에 야르뭇과 라기스와 에글론과 이곳에 보내가지고 전쟁을 하자. 나를 도와서 전쟁을 하자. 4절의 말씀이 이거예요. 내게로 와서 나를 도우라. 우리가 기브온을 치자. 이는 기브온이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과 더불어 화친을 맺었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기 와서 기브온에 전쟁을 하게, 대진해서 전쟁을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요게 이제 전투가 벌어지는 장소예요. 그랬을 때에 기브온의 사람들이 어떻게 했냐면, 기브온의 사람들이 누구를 불렀냐면 여호수아에게 가서 요청을 하는 거예요. 여호수아에 가서 여호수아에게 우리를 도와달라. 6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기브온 사람들이 길갈 진영에 사람을 보내어 여호수아에게 전하되 당신의 종들을 돕기를 더디게 하지 마시고 속히 우리에게 올라와 우리를 구하소서. 산지에 거주하는 아모리 사람의 왕들이 다 모여 우리를 치나이다. 아멘. 그래서 이제 그 내용을 보면 여기가 다 산지예요. 뭐 아얄론 골짜기, 소렉 골짜기, 엘라 골짜기. 그래서 이 산지에 있는 헤브론, 그다음에 예루살렘, 그다음에 에그론, 이곳에 있는 야르뭇, 이곳에 있는 사람 왕들이 와서 우리를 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와서 이 길갈에 있는 그 여호수아 군대에서 우리를 도와달라라고 요청을 한 거예요. 그랬을 때에 이제 그 여호수아가 그 이야기를 듣자마자 7절에 있는 것처럼 모든 군사와 용사와 더불어 길갈에서 올라가니라. 그래서 여기가 이제 길갈이죠. 길갈에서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거예요. 위로 올라가서 기브온에 이제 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기브온의 전투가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근데 전투의 시작은 여러분 보시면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가나안 땅에 있는 모든 족속, 가나안 7개 족속을 다 없애라 그랬어요. 그랬는데 여호수아가 기브온 주민들이 거짓으로 와서 속였어요. 속여서 그들과 화친을 맺었어요. 그러니까 화친을 맺은 것 때문에 이 기브온을 중심으로 해서 이 다섯 그 도시의 왕들이 모여서 기브온을 공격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전쟁이 일어난 거예요. 그런데 전쟁이 일어났을 때에 여호수아가 이 기브온을 도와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보실 때 이 전쟁은 뭐냐면 여호수아가 실수를 해서 그 기브온과 그 화친을 맺은 것 때문에 전쟁이 일어났어요. 그런데 전쟁이 일어난 거에 대해서 여호수아가 어떻게 하냐면 책임을 지는 거예요. 요청을 하니까 가서 이 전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여호수아 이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교훈을 삼아야 될 게 있어요. 우리가 잘못해서 어떤 일이 생겼어요. 그게 내가 나랑 같이 했는데 그것이 내가 실수로 그것이 일이 생겼어요. 그렇게 할지라도 그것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우리가 하고 그 언약 가운데에서 그 일을 했다면 그 일에 대해서 끝까지 우리가 그 책임을 지어야 되는 거예요. 끝까지 그 일을 해야 돼. 같이 내가 그 일을 정말 주의 이름으로 그 일을 했어. 근데 내가 그 일을 했는데 나와 같이 했는데 그 사람이 어려움을 당했어. 그럼 나도 어려워. 나도 지금 이 전쟁에서 하려면 어려워. 쓸데없이 전쟁에 휘말리게 됐어. 그래서 그게 아니라 내가 같이 그 일 때문에 나와 관계된 일 때문에 그 사람이 어렵게 됐다면 그 일에 대해서 협력하고 그 일에 도와줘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일이 시작이 뭐냐면 여호수아가 잘못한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 물어보지 못하고. 그래서 오늘 우리가 9장의 말씀을 쭉 우리가 살펴보면 그 말씀이 나와요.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물어보지 않았다라는 말씀이 나와요. 하나님 앞에 물어보지 않아서 그 일이 발생을 한 거예요. 그 기브온과 같이 조약을 맺은 거예요. 그래서 이 일이 발생했을지라도 하나님의 사람은 그 일에 대해서 그 나와 같이 연계된 사람에 의해서 어려움을 당했을 때 우리가 그에 대해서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섬기는, 그리고 도와주고 같이 하는 그런 의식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호수아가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여호수아가 모든 군사와 용사, 싸우기 잘하는 그 특공대 같은 사람들을 이끌고 길갈에서 올라가는 거예요. 길갈에서 전쟁을 하고 이 기브온을 도우러 가는 거예요. 우리 편이니까 도우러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도가 어려움을 당했을 때 그 어려움을 우리가 서로 도와주고 하는 거죠. 그랬을 때에, 그때에 그들이 올라가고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말씀하세요. 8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그들 중에서 한 사람도 너를 당할 자 없으리라 하신지라.
아멘. 그러니까 9장의 11절의 말씀, 9장의 14절의 말씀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죠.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무리가 그들이 양식을 취하고도 어떻게 할지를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고, 이게 이제 기브온 족속들을 받아들일 때의 그 장면이에요. 그런데 그래서 화친을 맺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어긴 거죠. 그래서 그 일이 발생이 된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아서 발생한 그 사건을 하나님 버려두시는가? 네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았어. 그래서 그 일이 발생이 됐어. 너희가 지금 전쟁이, 이 기브온 전쟁이 일어나는 것은 뭐냐면, 기브온 전쟁이 일어나는 거는 기브온과 화친을 맺었기 때문에 그 족속들이 기브온에 대해서 공격을 하는 거예요. 그랬을 때에 그 여호수아가 도우러 가는데 그 여호수아의 실수로 일어난 그 사건마저 하나님은 그냥 네가 실수한 거니까 네가 처리해, 그렇게 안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 우리가 읽었던 말씀이 그거예요. 그때에 올라가고 있을 때, 전쟁을 하러 길갈에서 이 기브온으로 올라가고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는 내용이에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그들 중에 하나도 너를 당할 자가 없으리라. 아멘. 그렇게 말씀하세요.
손을 빼는 게 아니라 그 일에 대해서 나로 인해서 발생된 일, 나로 인해서 고통을 당하게 된 일, 그거에 대해서 내가 책임지고 내가 최선을 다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여러분 인생을 살면서 우리가 다 잘할 수 없어요. 그렇죠? 우리가 다 잘할 수 없어요. 우리가 실수할 수도 있어요. 실수할 수도 있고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살다가 어떤 경우에는 묻지도 않고 이것이 맞다라고 생각하고 그냥 했어요. 이게 옳다고 생각하고 하나님의 뜻에 일부러 죄를 지으려고 그런 게 아니고 그냥 이스라엘 그 기브온 사람들이 먼 나라에서 왔다고 거짓말을 하기 때문에 나도 모르게 그냥 먼 나라에서 왔고 이 가나안 땅에 있는 사람이 아니니까 그냥 받아들인 거죠. 그리고 아주 남루한 모습으로 찾아와서 멀리서 찾아왔다고 하고 그러니까 그냥 받아들인 거예요. 안쓰럽기도 하고 그 푸대도 그렇고 옷도 그렇고 신발도 그렇고 양식도 막 곰팡이 끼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안타까운 모습을 받아들인 거죠. 근데 하나님께 묻지 않고 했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그래서 실수를 해서 그들과 조약을 맺은 거죠. 그래서 그 일 때문에 발생한 거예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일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그 일, 우리의 실수와 우리의 잘못과 우리의 문제로 발생된 그 일을 내버려 두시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 거기에도 간섭하신다는 거예요. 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이들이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이들의 잘못을 하나님께서 감춰주시고 하나님께서 이들을 막아주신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우리의 죄를, 그렇잖아요. 우리가 죄인이에요. 우리가 죄인인데 우리의 죄를 하나님께서 심판하지 않으시고 너는 죄인이야. 그래 넌 당연히 지옥 가야 돼. 너는 그리고 죄를 짓잖아. 그렇잖아. 그러면서 우리를 하나님이 심판하지 않으시잖아요. 오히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우리의 죄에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사람이 되셔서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또 우리가 그리고 살면서 우리가 알게 모르게 지은 죄악들이 있어도 그 죄악들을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냥 버려두시는 게 아니라 우리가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시고, 우리가 그 일 때문에 발생한 그 일들도, 우리가 그 잘못해서 우리가 잘 몰라서 발생한 그 일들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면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 이 사실을 보면서, 아, 내가 주님 앞에 잘못된 일도 우리가 그 일이 발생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심판 가운데 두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건져주시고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걸 알고 주님 앞에 나와서 주님을 구할 때에 주님께서 오늘 여호수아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주님께서 그들을 너에게 다 넘겨주었다라고 하는 것처럼 인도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삶 가운데도 여러분 오히려 더 내가 나의 잘못 때문에 나의 상황들이 어려워지고 나의 상황들이 힘들어질수록 주님께서 내 역사하시기를 소망하면서 주님의 은혜를 간구하면서 주님 앞에 나오셔야 된다. 그래서 주님 앞에 구할 때에 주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이 주님의 은혜 가운데 든든히 세워지는 역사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